그래서 만약에 북구 화명동에서 뭔가를 해보고 싶으신 원장님들은 신축 메디컬 빌딩을 소개해드립니다. 피부과는 아까 설명드렸고 이제 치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치과는 피부과보다는 조금 더 개방적인 느낌이 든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스타트는 다시 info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info가 있고 여기 데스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접수를 먼저 하고 잠깐 기다리죠. 그리고 여기는 예진실이 있고 상담실이 있고 뒤편에 화장실이 있어요. 또 마찬가지로 치과도 입 주변을 만질 때 화장이나 이런 게 다 지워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기 공간 옆에 보면 메이크업실이 있어요. 엘리베이터 옆쪽 벽 라인으로 수술실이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 진료 보는 체어들은 지금 대로변 창문을 따라 마주보고 있어요. 수술실은 총 2개에서 3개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반 체어는 총 5개. 동선이 효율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미리 짜놓은 레이아웃이 있기는 하지만 추가적으로 넣고 싶은 거나 빼고 싶은 거, 왜냐면 개개인마다 동선이나 이런 부분이 다 지향하는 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은 나중에 미팅 때 충분하게 반영을 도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일단 공간 한번 보시고 입지 한번 보시고 어디에 개원을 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 먼저 상담 받으시면 개원 준비 과정이 아마 첫걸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상 시드니였습니다. 저희 인근에 북구 화명동의 대장 아파트 롯데캐슬 카이저가 있고요. 맞은편 다이소 있고, 그리고 버스 정류장 양옆에 2개 있고, 그래서 접근하기도 굉장히 괜찮고 동네 주민 요식도 굉장히 괜찮습니다.